제가 처음 만난 길고양이 10년 전에 노랗고 통실통실한, 지금은 죽었지만 그 고양이가 이제 고양이들끼리 싸움을 하거든요. 영역 싸움을. 근데 그 고양이는 싸움을 못했어요. 네, 싸움을 못하고 사람만 따라다녔어요. 사람들 말로는 차로 그 고양이를 여기다 이 동네에다 버리고 갔다 그러더라고요. 고양이가 찾아올까 봐. 그래서 사람들만 따라다니고 나이 먹어도 고양이는 티가 안 나요. 사람처럼 뭐 흰머리가 나거나 뭐 주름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나이가 뭐 10년 돼도 고양이가 10년, 7년이 되어도 티가 나지 않아요. 고양이 변하지 않아요. 늙는 게 티가 안 나요. 그래서 그 고양이가 이제 그 새로 나타난 고양이가 할퀴고 그러는 바람에 몸에 막 고름이 생겼어요. 몸에 고름이. 고름이 생겨서, 근데 제가 그렇게 7년을 이상 돌봐도 이렇게 안기지도 않고 어떻게 제가 안기지도 않고 손 닿으면 있긴 한데 안 와서 병원에 갈 그런 걔는 안 됐어요. 그래서 제가 퇴마도를 시작하고 있었기 때문에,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 이제 뭐 책자들이 많잖아요. 불교 책자는. 그리고 불교 주문, 그걸 다라니라고 그러는데요. 그 다라니 수행을 하나 꽂혀서 계속 했었어요. 예. 워낙 그 불교 쪽에서는 그 책들 보면은 그 다라니 수행이 굉장히 많고 신기한 그런 그 쉽게 말해서 주문들인데요. 그거를 이런 게 효과가 있을까 그런데 다라니 수행이 굉장히 무서워요. 강력하고. 예. 그래서 제가 다라니 수행을 이 고양이를 위해서 계속 염을 했어요. 뭐 사람을 위해서 한 적보다 저는 길고양이를 위해서 염불을 굉장히 더 많이 했거든요. 제 마음이 절실하니까. 안 그러면 죽을 것 같으니까. 그런데 꿈에서 귀신이 보여주는데 그 고름이, 그 고양이에 있는 몸의 고름이 다 터지는 걸 보여줬어요. 그래서 그 다음날 봤더니 고양이의 고름이 다 없어졌어요.
아, 그래서 이 꿈의 세계에서는 저는 지금도 꿈에서 귀신이 보여주거든요. 그 귀신이 누군지는 모르죠. 네, 어떤 귀신인지. 안 보이는 건 다 귀신이라고 하잖아요, 우리가. 그래서 그 길고양이, 그 아픈 길고양이, 온몸에 고름이 있던 길고양이가 제 꿈속에서 귀신이 그 고름을 다 터트리는 거 보여주고 그 다음날 깨끗이 나왔다는 것. 결국 귀신이 도와준 거예요. 그때 뭐 약도 못 썼고 뭐 그 고양이 7년 동안 진짜 뭐 병원도 못 가고 약도 못 먹이고 한 번도 손도 안 썼는데 그렇게 살다 갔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께 귀신 세계는요, 인간이 할 수 없는 그런 능력을 보여줍니다.